구한다.
구한다.
Lives, 이거 life의 복수죠.
음,
생명.
음, 생명, 뭐에?
많은 어린이들.
많은
어, 많은 어린이들의 생명을 뭐로부터?
질병.
어, 질병들로부터.
질병으로부터.
어, 그러니까 save A from B죠. 음, 이것을 이것으로부터. 자, 질병들인데 이 that은 꾸며주는 거죠.
네.
얘를 어떤 더러운 물로부터 오는 질병들로부터 어, 생명을 구한다. 그죠? <clears throat> 예, 당연히 주, 주관대죠.
네.
음, 어, which 쓸 수 있고. 자, diseases 이거 복수죠. 복수니까 여기 뒤에 s 쓰, 쓰면 안 되고.
네.
그래. 됐죠? 그래, 오늘 여기까지 어, 하고 어 그래 어 요거 잘 해서 테스트 하고 어 테스트 안 된 사람 잘 하고 했지?
많으니까.
많으니까 뭐 이것만 한다고?
네.
알아서 해라. 알아.
아싸.
어, 알았어. 야, 저거 누구 거냐, 저거 뒤에.
절벽이.
안녕히 계세요.
아,
아, 내 거.
음,
갈게요.
어.